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사 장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이사야 육십사 장을 읽는 날인데, 육십사 장은 길지 않으므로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끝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사십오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러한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여기까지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날마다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이러한 신앙생활을 한순간만 어느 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평생 성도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그런 자세로 여기고 이런 생활 습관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또한 이 새벽 시간에 나온 것 귀한 것인데 새벽 시간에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여러 가지 일들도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이사야 육십사 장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을 읽어가고 있는데 전체 흐름 가운데 이 부분을 잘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이사야서의 뒷부분인데 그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회복시키시고 구원시키시겠다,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 역사적으로 유대인들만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가를 이사야서 뒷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이사야 육십 장부터 육십삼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회복하실 그 나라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또 위대하고 찬란할 것인가, 그 내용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그 내용을 받은 자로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을, 메시아 시대가 도래함으로 말미암아 있게 될 영광과 아름다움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그것을 간직한 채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교훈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십삼 장부터 육십사 장, 오늘 말씀 일기 본문까지 이사야 육십삼 장과 육십사 장에서는 어떠한 것이 나오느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회복시킬 그 나라가 아주 위협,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위엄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실제 이사야가 겪고 있는 삶의 모습에 있어서는 그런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열방들로 말미암아 공격받고 또 핍박받고 심지어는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성전조차 회파되는, 유린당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을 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아름다우심을 기억하며 또 옛적 모세와 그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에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열방들로부터, 바벨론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침략을 당하고 많은 탄압 가운데 있는 이, 이 나라를, 이 유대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탄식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육십삼 장과 육십사 장에 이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읽었던 이사야 육십삼 장과 육십사 장에서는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받는 그런 모습들, 핍박받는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내용이 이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육십사 장, 오늘 이사야서 육십사 장에서는 어떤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간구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고 또 오늘날 이런 말씀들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육십사 장 일 절에서 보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현재 이사야가 당하고 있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우리를 대적하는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열방들, 대적하는 여러 민족들을 심판하여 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육십사 장 일 절부터 쭉 읽어보면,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숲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부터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임하셔서 불이 모든 것을 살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방 나라들로부터 하나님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위엄과 영광으로 인해서 떨게 해달라 이렇게 표현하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삼 절 보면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강림하셔서 나타나셔서 우리를 공격하는 많은 이방들, 열방들로부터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말미암아 두려워 떨던 옛날처럼 이제 우리에게도 나타나 주십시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열방들을 단순하게 심판하게 해달라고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이 왜 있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이렇게 열방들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핍박과 환난 가운데 당하게 되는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는가 라고 했을 때는 그 원인을 다른 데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열방들을 들어서 심판당하게 되는 그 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 절에 아까 읽었던 것이, 읽었던 것 같이 오 절 중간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다른 데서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환난과 어려움, 열방들로부터 공략, 공격, 침략을 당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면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이다 라고 정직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의 어떤 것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다 범죄하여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육 절에서 우리가 행하는 선행, 우리가 행하는 어떠한 것도 하나님 앞에 참다운 의가 될 수 없다. 참다운 의로움이 될 수 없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보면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예, 우리는 다 부정한 자입니다 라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가를, 자신의 모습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부정한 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다 악한 자입니다. 부정한 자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어떠한 선행이나 의도 어떤 것 같으냐? 더러운 옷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것 같고 열심히 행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으로 더러운 옷을 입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과 모습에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잠시 있다가 시들고 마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서 우리는 죄악 때문에 여전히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는 죄악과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받는 현실을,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의 현실, 그 현실을 자신의 죄의 심판으로 여기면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여 주셔서, 이제 임하여 주셔서, 이제 나타나 주셔서 열방들을 다 심판하여 주십시오. 계속적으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인간의 모습들은 참으로 연약하고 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조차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이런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될 것 같은 그런 심판 가운데 처해져 있습니다 라고 정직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가 되어주시며 또 창조자가 되어주시며 토기장이와 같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분노하지 마시고 더 이상 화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가운데 계속적으로 진노 가운데 있게 마시고 이제 구원해 주십시오. 이제 나타내 주셔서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내용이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팔 절 이하 살펴보면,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우리는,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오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예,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그의 지으신, 만드신 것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빚어가시는 그 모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분노하지 마시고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이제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라고 하면서 현실에 있어서는 성전이 불타고 또 예루살렘이 공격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탄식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지음받은 그런 모습으로서 더 이상 분노하지 마시고 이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회복하게 해달라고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기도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적용할 수 있을까, 있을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 만나게 되는 삶은 메시아가 도래한 그런 삶에 있어서도 현재가 메시아 시대인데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된 그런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을 징계하시고 훈련시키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열방들을 사용하여서 훈련시키고 고난시키는 방법을 사용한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죄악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주변 상황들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는 하나의 방편으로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 죄악들을 성결케, 정결케 하기 위해서 다양한 환경과 사건을 통해서 치시는 손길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손길을 잘 기억하면서 혹여나 내가 만나게 되는 어려운 현실, 또 힘든 현실, 그것이 혹여나 나의 죄악, 나의 잘못 때문에 있는 것은 아닌지 삼가 되돌아보아서 이 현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의 매가 아닌지 삼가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사야 선지자의 기도와 간구는 자신을 위한 기도와 간구가 간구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다시 한번 구원케 해달라고 회복해 해달라고 하시는 간구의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니까, 선지자니까 마땅히 그러해야 되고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평안과 우리의 번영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간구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될 수는 없지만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관심 갖고 기도하는 내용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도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할 때 세상 근심과 걱정, 염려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간구하라 라고 한 말씀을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작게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선포되고 회복되길 기도해야 될 것이고, 더 넓게는 우리 주변의 나라들, 우리 주변에 그리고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 있는가 아니면 무너져 있는가 그 모습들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올바로 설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심판 가운데 있지 않을, 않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에 맞게 회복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교회, 또 세계에 있는 교회의 모습 볼 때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생각할까? 넓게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 모습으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잘 성장하고 있는가? 아니면 혹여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만을, 자기 교회만을 생각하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전혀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혹여나 심판하고 징계하시는 그런 손길은 없는지 늘 삼가 조심하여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허락, 마음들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물론 우리가 닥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필요한 상황들 간구하는 것 마땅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도하시는 손길을 느끼기 위해서 마땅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교회가 올바로 설 수 있도록 무너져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으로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습답게 회복될 수 있기를 항상 기도하는 그 자세 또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또 남은 한평생 기도하실 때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올바로 서고 하나님의 의를 잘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항상 기도하는 자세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인하여 회복을 위해 간구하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과 또한 우리의 어떠한 것도 주님 앞에 참된 의가 될 수 없으며 다 부정하여 오직 주님의 은혜로밖에 구원 얻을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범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심으로 우리를 깨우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영적 민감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백성을 인도하여 주시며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손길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손길로 인하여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 문제로 인하여 여러 가지 환난과 곤란 가운데 있는 이 나라 가운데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믿는 자들이 더욱더 주님 앞에 겸비하며 주님의 뜻을 찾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뜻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사 이 나라가 온전히 자유와 민주와 평화 속에서 통치되어 모든 백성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며 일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월은 교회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인 교회의 의미와 사명과 역할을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건물이 아닌 우리와 함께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교회로 생각하여 더욱 귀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육체적인 고통과 연약함으로, 경제적인 문제로, 가정적인 문제로, 다니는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를 위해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지체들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대와 간구보다 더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에서 처음 신앙생활하는 심령들 심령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생명과 힘과 능력과 위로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음 세대의 어린 자녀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함께 관심 갖고 기도하게 하옵시며, 키가 커감에 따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지혜가 풍성해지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잘 발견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